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 일 기업 씨이오에게 필요한 여섯 가지 기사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피지컬 에이아이가 화두인데 핵심 기술이 뭔가요?
로봇손의 정교화입니다. 제조와 물류산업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고 글로벌 기업들의 투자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어떤 움직임이 있습니까?
현대차가 오조 원을 투입해서 로보택시 개발에 나섰습니다. 보행자 우선 알고리즘을 탑재했고 방어운전 시스템도 완성했다고 합니다.
상용화까지는 어떤 과제가 남았나요?
전문가들은 규제 완화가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피지컬 에이아이로 글로벌 삼 강에 진입할 수 있지만 산업 간 칸막이부터 없애야 한다는 거죠.
중국 에이아이 기술도 계속 발전하고 있다면서요?
딥시크가 춘절 직전에 브이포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알원 때처럼 충격파를 만들 수 있을지 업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경쟁이 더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미국 쪽 소식도 있나요?
트럼프가 연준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통화정책 독립성이 최대 시험대에 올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금리 인하를 계속 압박하면서 중앙은행 신뢰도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에너지 분야 소식은요?
중국이 세계 최초로 공중 풍력발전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한 시간 가동하면 전기차 삼십 대를 충전할 수 있다고 하네요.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도 중국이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피지컬 에이아이부터 에너지까지 산업 지형이 빠르게 바뀌고 있네요.
맞습니다. 기술 혁신과 규제 개선이 동시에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